이십 절까지 읽었습니다. 오늘 이제 마지막 백삼십육 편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 마지막 절까지. 자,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백삼십육 편 같이 읽습니다. 저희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곧 그 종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비천한 데서 기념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우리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육체에게 식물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예, 우리 둘째 날이었죠. 둘째 날. 예, 예, 요 백삼십육 편이요. 수요일 날 말씀 전한 것으로 기억이 나는데요. 어, 우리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의 모든 그 피조물들을 보면서 어, 거기서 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어내자. 또 하나님의, 왜냐하면 거기에 하나님의 지혜가 부요할 정도로 충분하게 있다고 하니까 그런 말씀 우리가 찾았었죠. 시편에 있는 말씀. 그래서 그런 뭐 해와 달과 뭐 구름과 하늘과 땅을 보면서 거기서 하나님의 지혜, 또 하나님의 어떤 그 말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읽어내자, 예, 말씀드렸죠. 여러분, 그 중에 하나가요, 이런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하늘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만약에 그랬다면 바로 그게 지혜입니다. 예, 예, 바로 그게 지혜예요. 예. 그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 여러분 요즘에 그 감사 노트 기록하고 계시죠? 예, 아주 심플합니다. 예, 하늘을 보면서 야, 참 아름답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늘 주셔서. 예, 바로 그게 지혜고요. 그리고 이런 자연의 모든 것들을 보면서 우리 입에서 감사하다라고 하는 그 자체가 지혜의 삶입니다. 예. 예. 여러분 그런 거 혹시 의식 안 하세요? 요즘은 물론 뭐 미국 사람들하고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접촉할 기회가 많이 없어서 뭐 이 저 뭐야 전염병 때문에, 예, 그렇긴 합니다만, 어, 미국에 왔을 때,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미국에 왔을 때 미국 사람들이 참 입에서 많이 나왔던 단어가 thank you란 말이에요. Excuse me, thank you. 참 그 말들 많이 했습니다. 근데 요즘 많이 사라진 거 아세요? 미국 사람들의 입에서요. 감사하다고 하는 말이 많이 사라졌어요. 근데 이십 년, 삼십 년 전만 해도 뭐 이렇게 조금만 저기 해도 아, thank you, thank you. 예. 근데 요즘에 이렇게 뭐 은행 같은 데 가서 이렇게 문 열어주고 그래도 옛날에는 진짜 thank you란 말 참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요즘 그냥 뭐 자연스럽게 그냥 뭐 그냥 이렇게 뭐 하고 그냥 그러더라고. 예. 그래서 아, 이 미국이란 나라도 이 thank you란 말이 많이 미국 사람들의 입에서 많이 사라지는구나. 예. 이런 거를 제가 이렇게 캐치하고 있거든요. 예. 근데 여러분, 그 지혜롭지 못한 삶이거든요. 미국이 그래도 지난 몇십 년 동안 세계의 진짜 강대국으로 설 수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 이 감사라고 하는 언어거든요. 예. 오늘 이 말씀 속에서요, 예, 그 얘기 좀 오늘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 감사라고 하는 말, 이거 하나님의 언어입니다. 예, 크리스찬의 언어. 제가 저런 말씀드렸습니다. 기독교인의 언어는 예, 감사라고. 자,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 또 한, 음, 한 두 가지만 여러분 생각해요. 오늘 이 시편 기자가요, 예, 역시 뭐 이것도 지금 뭐 우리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가서 일곱 족속이 살고 있는 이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땅을 소유로 주셨다는 겁니다. 여기 기업이라고 하는 말이 possession, 소유라는 말이거든요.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똑같은 얘기죠. 저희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또 이십이 절에 그걸 더 구체적으로 설명했죠. 그 종 이스라엘에게. 이십일 절에는 저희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그런데 그 기업으로 누구한테 줬느냐? 이스라엘에게 소유로 주신 그 땅을 소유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예. 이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 점령해 가면서 요단 동편에는 두 지파 반, 그죠? 르우벤, 갓, 므낫세 반 지파. 그다음 왼쪽에는 아홉 지파 반 해가지고 이렇게 쭉 나눠준 그, 그 얘기죠. 그리고 여러분 그 다음에 또 이십오 절을 한번 보시면 이십오 절에 모든 육체에게 뭐를 주셨어요? 식물. 여기 식물이라고 하는 말이 grain, bread, 빵입니다. 레켐이라고 하는 빵입니다. 빵. 먹는 양식입니다. 예. 예. 우리가 먹는, 우리 한국 사람은 쌀이지만, 예. 뭐 밀빵, 뭐 보리빵, 빵을 얘기하는. 모든 육체에게 빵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여러분, 이거 지금 쉽게 말하면 이게 무슨 문제입니까? 소유, 예. 주의 문제, 의식주 할 때 주, 땅이 있어야 거기다가 뭐 집도 짓고 뭐, 뭐 텐트를 치든 천막을 치든 주의 문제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이거 먹는 문제잖아. 식물, 예. 식의 문제 아닙니까? 식, 의식주의 문제. 근데 이거 하나님이 주셨다는 겁니다. 예. 하나님이 주셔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자. 이 얘기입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예. 여러분 신비롭지 않으세요? <laughs> 또 다시 이야기하지만 여러분 신비롭지 않냐고. 여러분 미국에 오실 때 여러분 뭐 돈 엄청 갖고 오신 분들 있으세요? 제가 알기로는 우리 산돌교회 교인들 가운데는 미국에 올 때 뭐 백만 불 이상 갖고 온 사람 제가 한 번도 못 들어봤어요. 예. 근데 여러분 지금 살고 계신 집들 뭐 또 뭐 아파트에 살든 뭐 하든 여러분 지금 이십 년, 삼십 년 사시면서 혹시 홈리스 되신 경험이 있으세요? 돈도 많이 안 갖고 왔는데 예? 한국에서 백만 불 이상도 안 갖고 왔는데 어떻게 여러분들 그렇게 예, 주의 문제가 해결이 되고 먹는 문제, 의의 문제, 의식의 문제, 예? 그 다음에 여러분 예? 뭐 자동차 굴리죠. 예? 또 여러분 미안하지만 영어 잘하세요? 영어 잘하세요? 여기 지금 이 길거리에 홈리스들 요즘 유난히 많이 보이는데 그 홈리스들 계신 그 미국 분들보다 영어 더 잘하세요? 영어 잘 못하잖아요. <laughs> 예? 그리고 돈도 많이 안, 많이 안 갖고 왔잖아, 미국에 올 때. 근데 여러분 지금 다 의식주 문제 어떻게 하고 계세요? 모르겠어요. 지금 산돌 교인들 가운데 지금 굶어서 지금 영양실조에 걸려가지고 굶어서 저기 하는 분은 제가 보기에는 없는 것 같은데, 오히려 영양 과다로 인해서 살쪄가지고 걱정하는 분들이 있어도. 예? 예. 여러분 우리 있잖아요. 이런 의식주의 문제 가지고 염려하지 맙시다. 그냥 하나님 앞에 그냥 감사하면 계속 주셔요. 책임져 주신단 말이에요. 예? 그냥 감사만 하세요. 예. 오늘 아침에 음식 놓고도 감사하시고, 또 차를 타고 다니면서도 감사하시고, 일을 끝나고 집으로 가면 가서 누울 수 있는 집이 있다고 하는 것에 감사하고, 그냥 감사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근데 여러분 이게 있잖아요. 예, 말씀드렸는데 이 마지막 때가 되면 세 가지를 주님이 말씀하셨거든요. 세 가지. 예. 술 취함, 방탕함, 그 다음에 생활의 염려입니다. 근데 이 생활의 염려라고 하는 게 먹고 사는 문제거든요. 이 생활의 염려가 그거잖아요. 의식주의 문제. 예?
이런 것 때문에 마음이 둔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덫과 같이 갑자기 쥐덫 이렇게 기억나시죠? 확 덮치듯이, 예? 그래가지고 거기 잡힐 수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예? 그래서 우리가, 예? 구원에 이르지 못할 수 있다는 거예요. 술 취함, 방탕함, 생활의 염려. 근데 여러분, 마태복음 육 장에서 예수님께서 염려에 대한 이야기 하시잖아. 무엇을 뭐 할까? 무엇을 뭐 할까? 무엇을 뭐 할까? 뭐 하지 말으라고? 염려하지 말아라. 이건 다 누가 구하는 거라고요? 이건 누가 구하는 거? 제가 주일날 이야기할 거거든요. 이건 누가 구하는 거? 이방인들이 구하는 거다. 예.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그러면서 하시잖아. 하물며 누, 너희가 누굽니까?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잖아. 예? 오늘 우리 시편 기자도 그 얘기를 하네요. 땅을 소유로 주시고 모든 육체에게 빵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예, 감사하라. 이거 우리 잊지 맙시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그래서 우리 걱정하지 맙시다. 예, 걱정하지 말고 우리는 오늘 감사하며 살면 돼. 그 감사하는 게 뭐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 더해 주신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게 뭐야? 이거지 뭘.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뭐라고요? 뜻이다. 그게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게 뭐 하는 거야? 감사하며 사는 거지. 모든 일에 감사하는 거지. 예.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사는 거예요, 그게. 그러면 이 모든 것 더해 주신대잖아. 이 모든 게 뭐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뭐 입을까? 예? 예. 어디서 살까? 쉽게 말하면 의식주의 문제지. 예. 누가 책임져 주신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예. 그래서 여러분, 그건 그냥 주님께 맡기고 우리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사는 거야. 어떤 환경 속에서도 감사한 거야. 어떤 환경 속에서도. 예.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이런 단어가 나오죠. 이십삼 절을 한번 보세요. 이 번역은 조금 좀 그래요. 이십삼 절의 번역은 조금 그래요. 이십삼 절에 보니까 우리를 뭐한 데서, 여기 비천한 데가 이제 물론 뭐 low state라고 하는 낮은 상태라고 하는 말인데, 여러분 근데 이게 겸손이라고 하는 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이 단어를 찾아보니까 겸손이라고 하는 말로도 번역이 여러 군데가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를 겸손한 데서 뭐 하신? 여러분, 이거 기념, 기념했다고 하는 말이 기억한다는 말이에요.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한다는 거야. 예? 그러니까 이런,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가 겸손한 상태가 되면 하나님이 우리를 뭐 하신다? 잊지 않고 뭐 해주신다? 기억해 주신다. 기억해 주신다.
그래서요, 이런 말씀을 보면서 우리 뭐 하는 거냐? 뭐 하는 거냐? 하나님 앞에 뭐 하자? 겸손하게 살자. 낮은 자세로 겸손하게 살자. 예. 겸손하게 살자. 예. 그 옛날에 우리 교회가 여기 속해 있던 엘에이 지방에 옛날에 부흥회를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이현주 목사님이라는 분이 오셔서 한 삼 일 동안 집회를 한 적이 있어요. 좀 특별한 목사님이십니다. 예. 근데 이현주 목사님 계신데 감리교에서는 많이 알려진 목사님이십니다. 남자분입니다. 근데 이현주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먹는 것은 조금도 그릇됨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먹으면서 감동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다. 아, 먹는 거, 우리 이렇게 뭐 물을 마신다든지 이런 거 조금도 그릇됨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먹으면서 감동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다. 크, 가슴이 와닿아요. 이게 여러분 겸손한 태도 아니야? 물 한 잔을 마셔도 이 물이 여기까지 올라오기에. 예? 예. 근데 참 신비로운 것은 이렇게 겸손한 자를 하나님이 뭐 하신대? 기억하신대요. 여러분 이 얘기가 오늘 그 얘기입니다. 우리를 겸손하게 한 데서 기억하신 이에게 감사, 이 해석이 이렇게 해석돼야지 이게 바른 해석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우리 이렇게 보니까 우리를 비천한 데서 기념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뭐 그 말도 틀린 말은 아니지만 더 좋은 말은, 예. 여러분 우리 감사하는 게요, 그게 겸손한 태도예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게 그게 겸손한 태도입니다. 아유, 내가 잘해가지고 먹은 거지. 내가 영어 잘해가지고 미국 가서, 아, 내가 올 때 백만 분 들고 왔는데 그래가지고 내가 이렇게 사는 거지. 그래서 나도 그렇게 살면서 이, 이 땅에서 차도 굴리고 말이지. 잘 사는, 잘 먹고 잘 사는 거지. 뭐 여행도 다니고 이렇게 하는 게 이게 다 내가 와가지고 이렇게 한 거지. 이렇게 하는 거하고, 비록, 비록 내가 한국에서 올 때 이렇게 왔지만, 야, 하나님이 건강 주셔서, 예, 나로 하여금 이렇게 예, 집도 장만하게 하시고 차도 장만하게 하시고, 야, 영어도 저 미국 사람들라도 못하는데 홈리스 되지 않고 그래도 애들 다 교육시키고, 야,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한 거지. 이거 뭡니까? 이게 무슨 태도입니까? 겸손한 태도잖아요. 이 자세 자체가. 그러니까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뭐 하신다? 붙드신다는 거예요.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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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성경을 몇 군데만 한번 찾아봐요. 세 군데만. 우리 지혜서의 핵심이 욥기, 시편, 잠언 아닙니까? 전도서. 자, 우리 욥기 한번 가봐요. 욥기에 이십이 장. 예? 확 들어오는 말씀이죠. 이십이 장. 네, 욥기서 이십이 장. 예. 여러분 거기 보면 이렇게 나오죠? 이십이 장 예? 이십구 절. 예. 예. 이십, 욥기 이십이 장 이십구 절. 네가 낮춤을 받거든. 여기 낮춤 받는다는 게 아까 비천해지는 그런 얘기죠. 예? 네가 낮춤을 받거든 높아지리라 말하라. 하나님은 뭐 하는 자를 구원하신다? 겸손한 자를 구원하신다. 예. 그 다음에 또 한 군데 봐요. 시편 백사십칠 편. 예. 시편 백사십칠 편. 백사십칠 편. 예. 여러분 거기 나오죠. 백사십칠 편 육 절입니다. 백사십칠 편 육 절. 여호와께서 뭐 한 자를 붙드셔요? 겸손한 자를 붙드신대요. 좀 전에 우리 그 겸손한 자를 기억하신대. 그런데 악인은 땅에 엎드러진대. 겸손한 자, 반대말이 악인이야. 그러니까 겸손하지 않고 교만하고 말이지, 감사하지도 않고 말이지. 여러분, 계속 말씀드립니다. 아니, 왜 하나님께서 전염병을 이 땅에 만약에 하나님이 주셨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사건으로 우리가 해석한다면 왜 주셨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왜 주신 거라고 생각하세요? 이 전염병 앞에서 우리 인간들이 전염병 플러스 기후재앙 앞에서 인간들이 계속 한 말이 있잖아요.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거 아닙니까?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뭐 어떻게 인간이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이게 다 의사들과 과학자들과 일반 농부들까지도 도대체 이게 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산불 나는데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비가 엄청 쏟아지는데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칠십오만 명이 죽어가는데 의사들이 과학자들이 할 수 있는 게 없고. 어제 그저께도 또 그런 기사를 봤어요. 백신 더 맞은 확률이 캘리포니아가 더 높대요. 저 플로리다보다. 예? 플로리다, 뭐 조지아 그쪽보다 백신 맞은 그, 그, 저, 저, 뭐야, 전염병 주사 맞은 사람들의 퍼센테이지가 캘리포니아가 더 높답니다. 근데 지금 퍼센테이지가 확진자가 더 많이 높아지고 있대요. 오히려 플로리다는 줄고 있고 캘리포니아는 높아지고 있대요. 이거 의사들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이거? 예? 의사들이 이걸 어떻게 설명할 거냐고. 예?
난 그 기사를 보면서요, 의사들이 할 말이 없는 거야. 예. 백신이 접종률이 높아지면 그, 그것도 줄어든다고 그랬거든. 예? 근데 오히려 더 낮은 데는 오히려 줄어들고, 캘리포니아는 지금 뭐 이십 퍼센트, 뭐 십육 퍼센트, 오렌지 카운티가 십육 퍼센트 뭐 이렇게 증가를 지금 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거 어떻게 설명할 거냐고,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의사들도 이런 거 앞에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예. 이번에 전염병을 통해서, 기후 재앙을 통해서 우리 인류에게 깨닫게 해주신 게 저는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너희들 제발 좀 겸손해져라. 예? 이런 사건 앞에 너희들 좀 인간들 좀 겸손해져라. 까불지 말고 좀 낮아져라. 이거 알려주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 지금도 그런 거 못 깨닫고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냐고. 제발 교회만이라도 좀 깨달았으면 좋겠어. 그래서 좀 교회들이 좀 무릎 꿇는 역사들이 좀 일어났으면 좋겠어. 미국 교회들만이라도, 이민 교회들만이라도 좀 무릎 꿇고 좀 겸손해지는 역사가 좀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예? 하나님 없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 좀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하면서 좀 기도하고 말이지. 이런 역사들이 좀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그거 가르쳐 주려고 한 건데 그걸 못 깨닫고 아직도 막 기고만장해가지고 인간들이 말이지. 예? 얼마나 그렇습니까? 지금 그런 것들 너무 많이 보이지 않아요? 예? 잠언 십육 장입니다. 예, 기도하죠. 한 절만 읽고 잠언 십육 장. 예. 그래서 우리 새벽 기도 하시는 분들, 여러분 이거 참 겸손한 태도예요. 그렇잖아요. 하루를 시작하는데 그냥 막 시작하지 않고, 예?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아, 이거 얼마나 겸손한 자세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산돌 교인들에게도 그렇고 믿는 우리 분들에게 우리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드리자는 얘기죠. 자, 십육 장 십팔 절, 여러분 너무 유명한 말씀이죠. 십육 장 십팔 절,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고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 엄청난 뭐 물건들, 소유들, 뭐 부, 뭐 이런 거, 이런 거 나누는 것보다 낫다는 겁니다. 예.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마음을 낮추고 겸손할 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합시다. 우리 예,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요.
예, 우리 정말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오늘도 이렇게 하여튼 우리 새벽, 새벽에 이렇게 일어나서 기도하시는 분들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정말 귀한 분들입니다. 예, 여러분들 때문에 이 세상이요, 그렇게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그 심판의 역사가 지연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 때문에. 예, 그러니까 여러분 사명 잃지 마시고요, 꾸준하게 이 세상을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이 땅이 좀 겸손해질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 예, 예. 자, 우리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오늘도 겸손하게, 그리고 오늘 여러분 이 모든 이 하나님의 피조물들을 보면서 감사합니다. 좀 이따 이제 아침 식사하실 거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게 겸손한 자세입니다. 우리 같이 기도해요.